오늘 성경 말씀은 여호수아서 오 장과 육 장의 말씀입니다. 다 읽을 수 없기 때문에 그 중에 우리가 일부를 이렇게 뽑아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 장 일 절부터입니다. 보여주세요. 요단강 서쪽에 다 같이 읽습니다. 요단강 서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과 해변에 있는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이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그들이 요단강을 다 건널 때까지 그 강물을 말리셨다는 소식을 듣고 간담이 서늘했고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아주 용기를 잃고 말았다. 여리고성은 이스라엘의 자손을 막으려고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사람이 없었다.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너희의 손에 붙인다. 너희 가운데서 전투를 할 수 있는 모든 사람은 엿새 동안 그 성 주위를 날마다 한 번씩 돌아라. 제사장 일곱 명을 숯불, 숫양뿔, 나팔 일곱 개를 들고 궤 앞에서 걷게 하여라. 이레째 되는 날에 너희는 제사장들이 나팔을 부는 동안 성을 일곱 번 돌아라. 제사장들이 숫양뿔 나팔을 한 번 길게 불면 백성은 그 나팔 소리를 듣고 모두 큰 함성을 질러라. 그러면 성벽이 무너져 내릴 것이다. 그때의 백성은 일제히 진격하여라. 드디어 이렛날이 되었다. 그들은 새벽 동이 트자 일찍 일어나서 전과 같이 성을 돌았는데 이날만은 일곱 번 돌았다. 그 다음에 끝입니까? 네, 다 같이요. 일곱 번째가 되어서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렇게 명령하였다. 큰 소리로 외쳐라. 주님께서 이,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다. 마지막으로 이십 절입니다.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었다. 그 나팔 소리를 듣고서 백성이 일제히 큰 소리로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렸다. 백성이 일제히 성으로 진격하여 그 성을 점령하였다. 에, 오늘 우리 특별 새벽 기도 삼 일째입니다. 이 새벽에 일어나는 게 쉽지가 않으시죠? 네, 여러분들 뭐 저녁에 뭐 하시는지 모르지만 오늘은 사실 현장에 오신 분은 많지 않은데도 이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다섯 시 반 일어나는 거 사실은 우리가 자연스럽지 않기 때문에 훈련의 기간입니다. 근데 여기는 벌써 다섯 시 전에 일어나 가지고 여기 오신 분들도 또 멀리서도 오시고, 특별히 제가 보니까 우리 교회에서 제일 부지런한 사람이 선우하고 주는 것 같아요. 어제부터 이렇게 와서 앉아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 벌써 이제 삼 일째인데 우리의 이렇게 좀 게을러져 있는 우리의 마음, 이걸 우리가 다시 한번 좀 추스리고, 어떤 분은 다섯 시 반 딱 시작하기 전에 영상 앞에 이렇게 옷 딱 차려입고 준비된 마음으로 기다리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 특새 기간 중에는 좀 여러분들이 일찍 주무시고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집중하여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여러분들 같이 힘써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우리 여, 오늘은 여호수아서 오 장과 육 장의 말씀입니다. 여리고 정복에 관한 그런 이야기지요. 아, 이 여리고 전투는 이게 이제 첫 번째 싸움이고 굉장히 중요한 그런 전투입니다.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정복 전쟁의 첫 관문이었던 이 여리고, 요단강을 건너면서 그들이 맞이한 첫 번째 성입니다. 이제 물러설 수 없는 그런 곳에 와 있어요. 돌아갈 수도 없습니다. 앞에는 적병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쟁을 통해서 앞으로 나아가야만 됩니다. 여리고가 만만치 않은 그런 성입니다. 이십 세기 초반에 이 여리고 고고학적인 발굴이 이루어지게 되었는데 그 성이 그대로 다 이렇게 드러났어요. 뭐 이렇게 백 미터, 이백 미터, 어, 이 둘레가 한 육백 미터 정도 되는 크지 않은 축구장 한 세 개 정도 되는 그런 그 성입니다. 근데 굉장히 단단하게 아주 견고한 그런 성입니다. 이중 성벽으로 되어 있어요. 성벽을 이렇게 두 개나, 바깥 성벽은 이 그 두께가 이 미터, 안쪽에 있는 성벽은 두께가 사 미터, 그 사이에 오 미터의 간격을 두고 높이는 이렇게 학자들이 추산을 해보니까 거의 한 구 미터 정도가 되는 이런 그 성입니다. 이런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걸 정복한다고 하는 것은 무슨 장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에요.
어쨌든 간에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여리고 정복이 두, 두 단계로 이루어지는데 오 장에서는 이 전투 준비, 그리고 육 장에서는 실제적인 그런 싸움인 것입니다. 오늘 오 장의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흥미로운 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여리고성을 바로 공격하지 않고 그 주변에 있는 길갈이라고 하는 곳에 진을 치고 상당 시간을 지체하고 있다고 하는 그런 것입니다. 기적적으로 요단강을 건넌 이스라엘은 지금 사기가 충천해 있어요. 얼마나 그들이 지금 뭐 사기가 충만하겠습니까? 반면에 이 그 소식을 들은 적군들, 이 여리고 사람들은 사기가 완전히 지금 떨어져 있습니다. 오늘 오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니까 이 사람들이 요단강을 건넜다는 소식을 듣고 이 사람들의, 여리고 사람들과 주변 사람들의 간담이 서늘해지고 마음이 녹아져 내려 있어요. 지금이 바로 그 때인 것입니다. 여러분, 갑작스럽게 군사작전을 하다가 멈추는, 어, 어, 천구백사십일 년 이 차 대전이 초기에 있었을 때 덩케르크 철수작전이라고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독일군의 갑작스러운 공격에 의해서 연합군 사십 명이 이 바다로 그냥 바닷가까지 밀렸어요. 어디 뭐 뒤로 물러설 때도 없고 앞에는 독일군이 옵니다. 그대로 밀어붙이면은 이 수십만 명의 군인들이 그냥 그 자리에서 다 죽는 겁니다. 근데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났어요. 갑자기 히틀러가 독일군에게 공격 중단 명령을 내리고 한 며칠인가를 지체를 한 거예요. 그때 이제 그 영국에서 배를 동원해 가지고 이 수십만 명의 영국군을 철수시켜서 그게 나중에 이 차 대전을 정복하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원동력이 되었던 거죠. 여러분, 갑작스럽고 성공적인 군사작전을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데 갑자기 멈추어 버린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앞으로 나가지 않고 거기서 시간을 지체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느냐? 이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맨 먼저 하는 일은 전쟁을 준비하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일에 시간을 보내고 종교의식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로 그들은 그 거기에서 광야 생활을 지나는 동안 하지 못했던 할례 의식을 하게 됩니다. 할례가 뭐예요? 포경수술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그런 어떤 언약의 그런 상징입니다. 문제는 이 포경수, 그 포경수술이라고 하는 것이 상당한 통증을 유발한다고 하는 거예요.
통증을 유발해요. 뭐 한 일주일 정도는 꼼짝을 할 수 없습니다. 성경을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광야에서 할례를 받지 못하였기 때문에 전국민 할례 의식을 행한 것 같아요. 이건 이게 전쟁을 앞에 두고 어떻게 생각하면 이거 대단한 믿음이다 볼 수도 있지만 이건 정말 무모한 행동입니다. 이건 군대를 무력화시키는, 완전히 그 무장해제시키는, 뭐 걸을 수가 없으니까요. 이거 미친 짓이지요. 창세기 삼십사 장에도 보면 야곱의 아들들이 이 세겜의 사람들에게 침, 그 할례를 받게 하고 막 통증이 심해질 때 가서 그 사람들을 몰살시켰거든요. 이런 정보가 새나가게 되면은 이건 정말 큰일입니다. 하나님께서 다행히 지켜주셨던 것 같아요. 이들이 할례를 받은 그런 목적 중에 하나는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그 강을 건너고 난 다음에 유월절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유월절 지키려면 할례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유월절은 또 이 일주일 동안 진행이 되니까 그들이 거기에서 상당 시간을 지체를 하고 있는 그런 것입니다. 이 할례를 받고 유월절을 지키는 것은 전쟁보다, 이게, 이게 일반적인 전쟁이 아니라 이건 하나님의 전쟁이다 하는 것을 보여줘요. 이 예배보다, 저 전쟁보다 이 예배가 우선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것입니다. 이렇게 급한데, 이렇게 지금 위중한 상황 속에서 예배드릴 정신이 있나? 여러분들 월요일 날 아침에 굉장히 중요한 일이 있고 바쁜 일이 있으면은 예배드리러 오십니까? 아니면은 일하러 가십니까? 아침에 이렇게 눈을 뜨고 딱 하루를 시작을 하는데 하나님 말씀을 펴고 주님과 함께 시간을 먼저 가지고 시작합니까? 아니면 막 정신없이 출근을 하고 일하는 데 뛰어듭니까? 우선순위의 그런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 이 이스라엘의 전쟁은 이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전쟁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전쟁을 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하고 또 하나님 앞에 시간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그들이 기도하고 출발을 하는 거예요. 만나가 그쳤어요. 네. 그리고 그들은 그 땅에서 새로운 그 음식을 먹게 됩니다. 여러분, 새로운 삶의 시작입니다. 구절의 말씀을 보니까 내가 오늘 이집트에서 오늘 이 할례를 받게 하고 난 다음에 너희가 이집트의 수치를 내가 오늘 없애버렸다. 이집트의 수치를 굴러가게 하였다. 원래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이 이집트의 수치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여러 가지로 의미가 되는데 아마 가장 그럴 우리가 설득력이 있는 것은 이집트 사람들의 어떤 비아냥거리는 그런 소리지요. 이 사람들이 에집트를 떠난 다음에 큰 소리치고 나왔어요. 우리 뭐 가나안 땅 간다. 근데 뭐 어떻게 됐어요? 사십 년간 그냥 광야를 방황하지 않았습니까? 에집트에 그 신문이 있었다면 맨날 그런 기사가 동양보고가 올라가 있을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어디쯤 가 있다, 어디쯤 가 있다. 그래서 광야에서 아직도 광야를 헤매고 있다. 얼마나 이게 수치입니까? 얼마나 부끄러워요. 여러분, 우리가 올 한 해를 시작을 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에집트를 떠났는데 가나안 땅도 들어가지를 못하고 그냥 거기서 뱅뱅뱅뱅 돌면서 아직도 방황을 하고 있다. 아직도 거기서 헤매고 있다. 이게 수치입니다. 오늘 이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할례 받고 예배드리는 가운데 그들의 수치가 굴러가게 하셨다. 여러분, 이 특별 새벽 기도회가 우리가 이천이십이 년을 시작하는 오늘 이 아침이 우리의 이 모든 부끄러움을, 지난 이십, 이십일 년도에 그 부담과 수치와 불신과 후회와 이것 끊어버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아침에 이 기도의 자리에서 이 모든 것을 다 우리의 수치를 굴려보내는 복된 아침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여리고 땅에 이제 딱 여호수아가 정탐을 하러 갔을 때 칼을 빼들고 있는 한 사람을 보았어요. 정체불명의 사람, 전쟁터에서 위험하지요. 당신은 아군입니까? 적군입니까? 질문을 했어요. 근데 이 사람이 대답은 하지 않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나는 주님의 군사령관이다, 이렇게만 말을 하는 거예요. 정복을 앞두고 있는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군대를 지휘하는 사령관을 만난 겁니다. 이, 이 사람이 누군지 어떤 사람은 구약에 나타난 하나님이다. 왜냐하면 여호수아가 그 앞에 무릎을 꿇었고 너는 신을 벗어라. 이렇게 마치 출애 그 시내산을 연상시키거든요. 그렇게도 볼 수 있지만 또 한 스스로를 군사령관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천사라고 보는 사람도 많습니다. 이건 뭐라고 해석을 하든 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군대를 동원하십니다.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 전쟁을 나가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군대가, 사령관이 지금 떴으니까 군대가 지금 하나님께서 동원이 돼 있어요. 오늘 이 전쟁은 하나님의 개입과 하나님의 도우심에 의해서 승패가 좌우되는 그런 전쟁이 될 것입니다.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신발을 벗어라. 여호수아는 하나님 앞에 머리를 숙였고 예배를 드렸고, 이게 다 뭐예요? 이 전쟁은 다른 전쟁과 달라요.
예배드리는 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육 장에 가면 이제 여리고성을 실제로 정복을 하는데 일 절에 보니까 이 여리고성이 굳게 닫혀 있었다고 그랬어요. 성경 원문에 보면은 굳게 굳게 닫혀 있었다. 음. 여러분, 이 여리고처럼 튼튼한 성벽을 과시하는 그런 성이 빗장을 걸어 잠그고 있으면 이건 난공불락이 되는 거예요. 이 성을 공격하게 될 때에는 안에 있는 사람보다 공격하는 사람이 훨씬 불리합니다. 훨씬 불리해요. 무슨 장비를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걸 해본 적도 없어요. 높이가 구 미터가 되는 이 단단한 수천 명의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거기에 기다리고 있는데 참 이 방법이 없어요. 이걸 어떻게 무너뜨려야 되나? 숫자만 가지고 되는 게 아닙니다. 시간이 자꾸 흘러가게 되면 이제 자기들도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너희의 손에 붙인다. 넘겨주었다. 하나님이 승리를 이미 약속하시는 거죠. 공격도 하기 전에 내가 이거 너희들한테 주었다. 여러분, 이 전쟁은 하나님이 앞장서시고 하나님이 싸우시는 전쟁. 이 전쟁에서는 너희가 싸울 일이 없다. 승리는 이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 여리고와 여리고성을 너희에게 붙여주셨다. 이미 승리가 된 거예요. 이미 승리가. 예수님이 승리를 이루신 거예요. 하나님이 싸우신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이 준비하신 세상, 하나님이 열어놓으신 이 세상, 그 세상을 향해서 우리는 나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이 해야 할 일을 이루어 주는데 뭐 이걸 전투 방법이라고도 할 수 있죠. 여러분 잘 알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 성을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나팔을 불면서 돌도록 하여라. 그게 끝이에요. 아무 소리 하지 말고. 그 다음날 이제 이렇게 돌다가 칠 일째 되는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바퀴를 돌도록 하여라. 하나님의 법궤를 앞세우고 그 앞에는 무장한 군인들이 서고 그 뒤에 백성들은 이렇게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게 참 희한한, 희한한 그런 명령이지요. 어떻게 보면 너무나도 우습고 상식적으로 이해가 돼. 여러분 나무 다 가면서 한번 소리를 쳐보세요. 어떤 사람은 땅 밟기 하면서 계속 소리친다고 하는데 여리고성 백 번을 돌아보세요. 그 뭐 벽돌 한 장이 무너지나. 정상적인 전쟁이 아닙니다. 이스라엘도 이해를 못하고 적군들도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여리고성을 정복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지혜를 요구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전략들. 이 하나님의 법궤를 앞세우고 양각나팔을 불면서, 이게 뭐냐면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예요. 이건 하나님이 싸우시는 거예요. 인간적으로는 어리석어 보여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시는 영적 전쟁에서 사람이 이렇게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정말 어리석어 보이는 일이 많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어리석어 보여요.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십자가의 진리가 얼마나 어리석은 것 같습니까? 사람들이 다 이 십자가에 죽은 예수는 패배한 사람이라고 하는데 그게 하나님 보시기에는 지혜로운 거예요. 기도하는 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입니까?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이 바쁜 일과 중에 해야 할 일이 많은데 기도한다고 이 앉아있는 게 얼마나 억울한 일이에요. 사람들은 행동하기를 좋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행동하지 말고 가만히 있으라고 하십니다. 어떤 것이 더 지혜로운 것 같아요? 아침부터 부지런히 일어나자마자 그냥 막 일터로 나아가서 움직이는 사람이 더 지혜롭습니까? 아니면은 기도하고 시작하는 그런 사람입니까? 우리는 문제가 있을 때만 행동을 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시작하기 전에 무릎 꿇으라고 합니다. 너는 가만히 있어서 내가 하나님 되는 것을 알지어다. 하나님 하시는 일을 이해할 수 없을 때가 많아요. 하나님께서 손발을 다 묶어 놓으시고 난 다음에 아무것도 소리도 내지 말래요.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이건 우리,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싸움은 세상 사람들이 싸우는 것과 달라요. 앞으로 전쟁을 어떻게 해야 돼? 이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다. 하나님이 앞장서셔서 지금 싸우고 계신다. 그러면 이스라엘이 해야 될 일은 뭡니까? 이 전쟁에서. 그건 그 주님을 신뢰하고 그 주님에게 순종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 이 여리고 육 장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가만히 이렇게 읽어보면은요, 이 순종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어요. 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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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라 지시를 내리면은 또 여호수아가 그 얘기를 듣고 백성들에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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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라고 하셨다. 그러니까 이제 백성들이 여호수아의 말을 듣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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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였다. 그게 끝이에요. 무슨 전투 장면이 상세하게 나와 있는 거 아니에요. 전투 장면은 이십 절 한 자리에 그냥 딱 나와 있어요. 소리를 지르니까 여리고성이 무너졌다. 이건 뭐냐면은요, 이스라엘이 해야 할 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고 하는 거예요. 순종. 너희들 아무 소리도 내지 마라. 소리도 끽소리도 내지 마라. 이것도 쉬운 일이 아니죠. 그렇게 애들까지 수십만 명, 수백만 명의 사람이 움직이는데 어떻게 조용하게 손을 움직입니까? 외치지도 말아라. 아무 소리 하지 마라. 칠 일 동안 돌도록 하여라. 이 칠이라고 하는 거, 완전수, 완전한 순종을 의미를 합니다. 이것도 참 쉽지 않아요. 끝까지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루를 돌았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다음날 이틀째를 돌아, 돌았는데 시키는 대로 하고 돌아왔는데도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삼 일째 돌았는데도 성벽은 그대로 있고 아무도 항복하지도 않습니다. 넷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일곱째 날 성벽을 여섯 바퀴 돌 때까지도 그랬었어요. 어떤 때는 우리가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그냥 가만히 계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일곱째 날 나팔을 불면서 하나님께서 이 성을 우리에게 주셨다 하고 외치게 될 때 그냥 한순간에 무너집니다. 응답이라고 하는 것은요, 한순간에 와요. 작정기도 해놓고 우리가 특새를 하고, 아유 뭐 오늘 하루 가봤더니 아무것도 없더라. 그런 거 아니에요. 끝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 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여러분과 저의 여리고 성은 무엇입니까? 이 새해 벽두에 우리 앞에 놓여있는 이 단단하고 견고한 성, 우리 앞에 가로막혀 있는 내 미래를 가로막고 있고 내 인생을 가로막고 있는 나의 여리고성은 뭡니까? 이건 내가 극복해야 될 개인적인 문제일 수도 있어요. 나 자신의 고집과 혈기일 수도 있고 불신앙일 수도 있고 고치지 못하는 오래된 어떤 습성일 수도 있고, 번번이 그 앞에서 우리는 넘어진 때가 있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깨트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여리고성은 내 앞을 가로막고 있는 이 악한 세력들, 불신앙의 세력들, 그런 거일 수도 있어요. 마음을 그냥 굳게 닫아버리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악의 세력에 이렇게 종속이 되어 있는 이런 사람들. 우리는 번번이 새해를 시작하지만 여리고 앞에서 무너지고 여리고 앞에서 좌절하고 여리고 앞에서 패배를 경험했는지 모릅니다. 이제 새해를 시작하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돌파하는 거예요. Break through. 이걸 깨부셔야 되는 겁니다. 이 여리고라고 하는 강력한 진을 우리가 깨부시기 위해서는 이건 강력한 힘이 필요해요. 강력한 힘. 혼자 힘으로 되지를 않습니다. 힘을 합해야만 되는 거예요. 이 오래된 문제, 이 고질적인 문제. 전쟁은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혼자 하는 게 아니라 군대가 하는 겁니다. 사탄은 군대를 이루고 있어요. 악의 세력들이 이렇게 구조화되어 있고 조직이 되어 있고 이 거대한 악이라고 하는 세력 자체가 모든 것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여러분들 혼자서 여러분들이 단기 필마로 뛰어들어가지고 내가 뭐 혼자 좀 기도하다가 그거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교회를 모이게 하신 거예요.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교회는 군대이고 공동체이고 우리가 하나가 돼야 돼요.
작은 힘이라고 하더라도 이 볼록 렌즈에다가 우리가 이 빛을 모아서 이 초점이 잡히고 하나가 될 때 거기에서 불꽃이 일어나고 거기에서부터 새로운 이 뭔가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오늘 사탄의 전략은 교회를 자꾸 흐트러 놓는 거예요. 혼자, 따로따로, 나 혼자, 마음과 마음이 나누어지고. 저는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이제 여러분들 기도하기를 원하는데 그 잠깐 시간 드리겠습니다. 네, 뭐 아무래도 훈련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오늘 비움과 체험 가져오셨죠? 네, 시간 한 내가 삼, 사 분 드릴 테니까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오늘 이 나의 여리고 앞에서 내가 이걸 돌파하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것이 뭔지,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그냥 한 줄 정도 여러분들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거기다 적으시고 기도문을 쓰셔도 와요. 주님, 나는 요즘 여리고 성 앞에 서 있는 그런 여호수아의 내 심정이다. 돌아갈 수도 없고 앞으로 갈 수도 없는 심정인데 이 인생의 싸움을 피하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우리 한번 좀 묵상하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